자, 다음 13번. 시험일 기준 오답률 1위인 문제였다. 의외로 표문제가 아니고 이 문화변동 파트가 오답률 1등이었는데 물론 좀 까다로웠어 이거. 자, 옳은 거 찾아보자. 갑국으로 유입된 난민들은 정착 초기부터 마셔오던 자국의 전통 음료에 착안하여 새로운 A 음료를 개발했대. 자, 갑국에 유입된 난민들이 그냥 새로운 음료를 만들어낸 거. 이건 그냥 발명이죠. 자기네가 그냥 만든 거잖아. 근데 이 A 음료가 상인들을 통해서 을국과 병국으로 전해졌대. 직접 전파가 이루어진 거지. 사람이 직접 가지고 간 거니까. 그리고 을국에서는 갑국에서와 같이, 자, 여기 잘 읽으셨어야 돼요. 대중적인 음료 중 하나가 되었대. 무엇일까? 기존의 음료수들도 마시고 이 전파된 A 음료도 마시고 바로 을국에서는 어떠한 변동의 결과가 나타났다? 문화 공존 또는 병존의 모습이 나타나게 된 거죠. 직접 전파를 통해서. 자, 다음 을국의 한 학자가 이 A 음료의 제조 과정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진행한 연구 중 부패를 일으키는 미생물을 찾아냈대. 아, 이것 때문에 많이 틀렸을 거야. 전파된 A 음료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부패를 일으키는 미생물을 발명했다가 아니고 뭐지? 찾아냈다야. 야, 이런 함정은 거의 등장한 적이 없었어가지고 여기서 진짜 많이 빠졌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타국에서 전파된 음료수로부터 아이디어 얻었잖아. 되게 뭘로 가고 싶어? 기억선지에서 말하는 자극전파 너무나 가고 싶어. 근데 자극전파 우리가 항상 어떻게 요약했지? 해외로부터 아이디어 얻어서 발견, 발명. 전에 없던 걸 발명해야 자극전파죠. 근데 여기선 아이디어를 얻어 진행한 연구 중 미생물을 발명해냈니? 찾아냈니? 발견한 거지. 따라서 자극전파가 아니야. 이걸 진짜 조심했어야 돼. 여기서 아마 많이 틀렸을 거야. 아, 까다로웠던 함정이었고. 다음, 병국은 정국으로부터 서적을 통해 전달된 전통적인 면 요리에 병국 사람들도 즐기는 A 음료를 첨가하여 새로운 맛을 내는 면 요리가 탄생하게 되었대. 뭐죠? 서적을 통해 전파됐대. 간접 전파가 이루어진 거고, 그 다음 이 전달된 요리에 A 음료를 첨가해서 새로운 요리가 탄생했다는 문화 무엇이죠? 융합이죠.
그래서 일단 융합을 물어본 건 없네. 병국은 직접 전파가 아니고 간접 전파였지. 이 새로운 요리는 병국과 갑국의 전쟁 중에 병국 취사병의 갑국에 알려졌지만 갑국 사람들의 식탁에 오르지 못했대. 전파가 이루어지진 않았네. 그러니까 전파가 이루어졌지만 어떤 문화 접변까지 이루어지지 못했던 거죠. 그럼 갑국도 문화 공존이 나타났니? 자, 이 문장도 잘 읽었어야 돼. 이런 문제가 제일 귀찮아. 여기. 을국에서는 이 음료가 대중적인 음료 중 하나가 되었는데 무엇과 같이? 갑국이랑 같이래. 이것도 빼먹었기 참 좋았던 내용이라 이 문제가 어려웠던 거예요. 결국 공존은 을국뿐만이 아니라 어디서도 나타난 거지? 갑국에서도 나타나게 된 거죠. 자, 근데 아, 미안. 한번 더 틀릴 뻔했던 선생님도. 이 병국 조심해야지. 뭔가 이상하다 했네. 적어놓고 여기. A 음료가 전해진 건 직접 전파였잖아. 따라서 갑국, 을국 모두 공존도 나타났고 직접 전파도 나타난 내용이 되어서 4번이 정답되는 거예요. 야, 선생님도 보면서도 헷갈려. 왜? 문화병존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이렇게 나오면 좋아. 문화 변동 파트가. 근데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포인트 찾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괜히 오답률 1등 먹은 게 아니죠. 제발 이런 식으로 안 나오면 좋겠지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연습을 많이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